안녕하세요. 제가 서른여덟 살에 퇴사를 해버렸습니다. 사실 직장 들어간 이유는 뭔가 내가 그냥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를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은 느낌이 강했어요. 회사 생활을 하는 동안 뭐 물론 즐거운 시간도 너무 많았고 업무도 재밌긴 했지만 마지막 두 달이 너무 힘든 거예요. 밤을 새도 새도 일이 안 끝나. 그리고 업무량이 너무 많은데 그게 일반적인 업무량이라고 하니까 몸도 좀 많이 지쳤고 심신이 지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매일매일 회사 출근하면 여기 가슴 쪽이 엄청 애리듯이 아픈 거예요. 이 뇌에서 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이 가슴에 영향을 엄청 많이 미친다고 하더라고요. 숨도 잘 안 쉬어지는 것 같고 가슴이 너무 아파가지고 막 여기가 진짜 찢어질 듯이 아픈 적도 있었거든요. 제 자신을 잃어간다는 느낌이 들어서 남에게 보여지는 내 모습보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한번 찾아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큰맘 먹고 퇴사를 하게 됐고요. 너무 열심히 살았거든요. 항상. 항상 저는 매 순간순간마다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이 번아웃이 또 너무 빨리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덜 <laughs> 열심히 살면서 재밌게 살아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눈바디 체크. 그동안 제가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인바디부터 재볼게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배터리 충전해야 된다. 핸드폰 든 거 감안해서 지금 육십 점 오오 킬로그램. 스트레칭. 우와. 너무 오랜만이라서 십 킬로그램 먼저. 십 킬로그램씩 꽂아가지고 양쪽 이십으로 해서. 죽을 것 같아. 땀 범버. 아, 진짜 하기 싫다. 좋아하는 카페. 이렇게 야외 공간도 있어요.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짜란! 제가 좋아하는 플라츠 세트.
자, 다 같이 건배! 햄이랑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. 맛있겠다. 음! 음! 너무 맛있다. 햄, 치즈, 루꼴라. 음! 키키키키키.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치쌈. 알바. 아니 근데 주름살 너무 많이 생겨. 팩을 할 예정입니다. 음. 하하하하.